지난달 24일 병원에서 퇴원한 후 대구 사저에서 지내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8일 대구 시민을 향한 첫 영상 메시지를 냈다. 6.1 지방선거 대구시장에 출마한 자신의 법률대리인인 유영하 변호사를 지원하기 위해서다. 유 변호사가 이날 오전 조선비즈에 제공한 4분 54초 분량의 영상에서 박 전 대통령은 제가 이곳으로 돌아오던 날 많은 분이 반갑게 맞아주셨고 따뜻하게 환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문을 열었다. 영상에서 박 전 대통령은 특유의 올림머리 스타일의 분홍색 정장을 입고 있었다. 박 전 대통령은 제가 유영하 예비후보의 후원회장을 맡게 된 것은 유 예비후보의 부탁도 있었지만 이심전심이었다고 했다. 이어 유 예비후보는 지난 5년간 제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을 저의 곁에서 함께했다. 저를 알던 거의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심지어 저와의 인연을 부정할 때도 흔들림 없이 묵묵히 저의 곁에서 힘든 시간을 함께 참아냈다. 심지어 수술하고 퇴원한 다음 날에도 몸을 돌보지 않고 법정에서 저를 위해 변론을 했다고 말했다. 박 전 대통령은 유 변호사가 박근혜 팔이를 한다는 일각의 주장은 모함이라며 유 변호사를 감쌌다. 박 전 대통령은 이러한 사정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유 변호사가 저의 눈과 귀를 가리고 저와의 만남을 차단한다는 터무니없는 모함을 받고 질시를 받았음에도 단 한마디 변명도 없이 묵묵히 그 비난을 감내했다고 했다. 이어 제가 이루고 싶었던 꿈은 다 이루지 못했지만 못다한 이런 꿈들을 저의 고향이자 유 예비후보의 고향인 이곳 대구에서 유 예비후보가 저를 대신해 이루어줄 것으로 저는 믿고 있다며 저를 지지해주신 그 마음을 저는 잊지 못할 거다. 저는 작은 힘이나마 보태 유 예비후보를 후원하겠다. 시민 여러분도 유 예비후보에게 따뜻한 후원과 지지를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마무리했다. 박 전 대통령은 유 예비후보에 대한 지지 호소외에 별다른 정치적 발언은 하지 않았다. 박 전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인 유영하 변호사는 지난 1일 6일 지방선거 대구시장 출마를 선언하며 박 전 대통령이 후원회장을 맡는다고 밝혔다. 홍준표, 김재원 두 국민의힘 대구시장 예비후보의 양강구도로 예상됐던 이번 대구시장 선거는 박 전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유 변호사가 등장하면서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 됐다.
일각에서는 지방선거 결과가 박 전 대통령의 영향력을 가늠할 수 있는 정치적 시험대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법률대리인 역할을 하던 유영하 변호사의 대구시장 출마와 관련 대구시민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59.4%는 부정적으로, 23.8%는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는 결과가 나왔다. 경북 매일신문과 폴리뉴스, 에브리뉴스 의뢰로 여론조사 전문기관 주 에브리미디어가 지난 3월 31일부터 4월 1일까지 이틀간 대구광역시 남녀 유권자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유 변호사의 출마에 매우 적절하지 않다고 답한 이는 29.3%, 적절하지 않다고 답한 이는 30.1%로 총 59.4%로 조사됐다. 반면 매우 적절하다는 답은 9.2%, 적절하다는 14.6%로 긍정적 평가 답변이 총 23.8%로 나타났다. 잘 모름은 16.9%였다. 전 연령대와 권역, 정당 지지층에서 유 변호사의 국민의힘 경선 참여에 대한 부정적 의견이 긍정적 의견보다 높게 집계됐다. 유 변호사 경선 참여에 대해 부정 답변이 가장 높은 연령대는 30대로 67.5%, 매우 적절하지 않다 41.2%, 적절하지 않다 26.3%가 부정적이라고 답했다. 긍정 답변이 가장 높은 연령대는 60대 이상으로 총 31.7%, 매우 적절하다 13.8%, 적절하다 17.9%로 나타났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선 긍정적 답변이 28.1%, 매우 적절하다 10.8%, 적절하다 17.3%로 부정적 답변이 54.9%, 매우 적절하지 않다 21.6%, 적절하지 않다 33.3%로 조사됐다. 이번 조사는 2022년 2월 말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통계 기준 성연령 지역별 인구 비례할당 후 유효 표본 1000명, 목표 할당 표본 1000명을 수집해 실시했다. 무선 통신사 제공 가상번호 무작위 추출 80%, 민 유선전화 무작위 추출 20%를 통해 자동응답 방식 ARS으로 진행했고 링가중을 통해 가중치를 적용했다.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이며 응답률은 4.0%, 무선 5.6%, 유선 1.8%이다. 자세한 조사 개요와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된다. 한편 박 전 대통령은 8일 대구시장에 출마한 자신의 법률 대리인 유 변호사를 지원하기 위해 대구 시민을 향한 첫 영상 메시지를 냈다. 4분 54초 분량의 영상에서 박 전 대통령은 유 예비후보는 지난 5년간 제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을 저의 곁에서 함께했다며 제가 이루고 싶었던 꿈은 다 이루지 못했지만 못다한 이런 꿈들을 저의 고향이자 유 예비후보의 고향인 이곳 대구에서 유 예비후보가 저를 대신해 이루어줄 것으로 저는 믿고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시민 여러분도 유 예비후보에게 따뜻한 후원과 지지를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했다.